근데 다시 온다 했어.
그때
확실해요, 근데.
분해야 분해.
그때가
아니, 형한, 형한테 그
시원이가 그렇게 말, 말했는데?
개, 개념 끝나고 다시 온다고.
공부 배운 다음에 뭐 오겠다고 아까.
그지? 어. 기초, 기초 배운 다음에 다시 온다고 했어.
근데 시완이가 될, 될 거 아니야.
네, 그 영상 올리면 시완이 영상 볼 수도 있겠네.
아, 그럴 수도 있겠네.
어, 안 돼요, 그러면.
뭐 어때?
저 공개, 공개라서.
어차피 시완이 안 볼 것 같아.
자, 부등식.
아, 아니 아니야.
<laughs> 자, 부등식.
시완이 봐.
자, 부등식이 뭔지부터. 부등식이 뭐야?
부등식이요?
부등호가 있는 식.
어, 부등호 있는 식이야. 어, 간단하지?
예.
어.
근데 우리 항상 부등식 쓰지 않았나?
자, 이제 부등식의 해. 어, 이제 미지수 포함한 이제 부등식에서 그 만족하는 이제 x 값이나 범위. 그게 이제 해야. 그지? 어. 부등식을 푼다, 방정식을 푼다 똑같은 말. 어. 자, x는 삼보다 작다. 아, 이렇게 할까? x 빼기 일은 삼보다 작다. 그럼 이거의 해는 뭐야?
x는 사보다 작다.
어, 이게 해야. 간단하지?
네.
네.
어, 이거 다 해? 언제 했냐 이거? 중일 때 했지?
이다 해.
일 차 부등식. 자, 부등식 기본 성질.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A는 C보다 크다.
어?
네.
왜 오야?
아, 예, 예, 그쵸.
얘가 얘보다 크고 얘는 얘보다 큰데?
네, 맞아요.
맞지? 어. A가 B보다 크면 자, 똑같은 걸 더해도 변함없지 부등호.
네.
빼도 변함없지.
네.
양수를 곱해도 변함없지.
네.
양수를 나눠도 변함없지.
네.
어, 근데 음수를 곱하면 바뀌지.
있어요. 네.
음, 나눠도 바뀌지 방향이.
네.
맞지?
네.
어, 이걸 알아야 돼. 그리고 여긴 없는데 이것도 알아야 돼. 자, A가 B보다 커. 둘 다 양수야. 그럼 이제 역수를 했어.
네.
역수를 하면 어떻게 될까?
맞.
이제 반대로 돼야지 이렇게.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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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어, 살짝 생각날라 한다.
얘는 양수고 얘는 음수야.
네.
역수했어. 그럼 어떻게 돼?
그, 네.
그치, 그대로. 이건 그대로. 어. 그리고 영, A, B. 둘 다 음수야. 역수하면 어, 여기 반대로 이것도.
B가 더 커요.
아,
그 부호가 반대일 때만 안 바뀌고 부호가 같을 때는 바뀌어야 돼. 역수하면. 오케이?
음.
어, 이렇게 알아야 돼.
예.
자, 이제 일 차 부등식. 일 차식에다가 이제 부등호 있으면 일 차 부등식이겠지?
네.
어, 이런 거. A가 영이면 안 되겠지. 그지? 어, A가 영이면 안 돼.
어려운 건가?
자, 부등식 이거 풀이. 자, 부등식 이걸 풀으래. 일 차 부등식이라고 했어?
음.
아니요.
음,
안 했지. 그럼 A가 영인 것도 생각을 해줘야 돼.
음.
오케이? 어, 일 차, 일 차 부등식 했으면은 A 영 당연히 아닌 건데 그냥 부등식 했으면 영인 것도 생각을 해줘야 돼. 영일 수도 있잖아. 자, 그럼 이제 A가 영보다 클 때, 영보다 작을 때, 영일 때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야 돼. 영보다 크면 A로 나누면 되지 그냥. 부등호 안 바뀌어. 그지?
영보다 작으면 부등호 바뀌어. 영이면 어떻게 돼? 영이면 영 곱하기 x는 b보다 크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그럼 여기 좌변은 무조건 영이잖아.
예.
그럼 b가 영보다 작으면
음수.
항상 성립하지. 그지? 어, 그럼 이때는 해는 모든 실수.
네?
근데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성립 안 하지.
안 돼요.
어, 해는 없다. 오케이? 어.
왜요?
이상한데 뭔가?
B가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어떻게 돼? 만약에 사면 성립해?
아니요.
아니요?
X에 뭘로도 안 되지?
네.
어, 해가 없다.
음,
아,
음. 근데 b가 영보다 작아. 뭐 마이너스 일이야.
음, 돼요.
그러면 항상 되지? 해는 모든 실수. X에 뭘로도 항상 되잖아.
B가 B가 자연수래요?
아, 자연수가 아니고 영보다 작, 작다. 영보다, 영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아, 아.
이해됐어?
네.
음. 이렇게 나눠서 풀어야 돼. 세 개로. 양수일 때, 음수일 때, 영일 때.
복잡해질 것 같아.
음, 자, 일 번. 에이비씨 실수일 때 옳은 것. 자, 아까 했던 거 수업 내용 기억하면 바로 풀어. 자, 기억. 맞아, 틀려?
틀려요.
틀려요.
맞아요.
아, 아, 맞다. 아,
<laughs>
저거, 아, 맞다.
부호 같으면 역수하면 방향 바뀐댔잖아.
바뀌어요.
네.
네?
이제 수업을 안 들었네.
아, 들었어요.
자,
언제였어요? 아까 수업했었어요?
방금 전에.
뭔 소리 하는 거야?
아, 방금 방금 말하는 거죠?
어, 방금.
아, 그죠? 아니, 저도 또 수업했나 싶어갖고.
아, 아, 또 다른 시간 있었나?
네.
아, 아니, 아까, 아까 방금 몇 분 전, 불과 몇 분 전.
아, 아, 진짜 서운할 뻔했잖아요.
<laughs> 재밌네.
맞아요.
자, A가 B보다 크대? 그럼 이거 어떻게 되냐?
맞아요.
맞아요.
어, 맞지? 왜 맞아?
음수.
여기 마이너스 이.
그죠? 어, 이거 마이너스 붙였어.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이비 했으면 이렇게 바뀌잖아. 그지?
네.
거기다 똑같이 C를 더하면 안 바뀌잖아. 그지? 어, 이렇게 된 거야.
잠깐만요. 근데 기억이 왜 맞는 거예요?
기억? 역수하면 어떻게 되겠어? 부호 같을 때 역수하면.
아, 큰 게 작은 거고 작은 게
어, 어, 바뀐댔잖아. 그지? 방향이. 어, 그런 식으로.
니은은, 니은은,
니은도 어, A가 B보다 크대.
네,
그러면은 마이너스 이를 곱하면 어떻게 돼?
작아져요.
바뀌지?
네.
여기다가 이제 똑같은 애를 곱, 더해도 이제 안 변하잖아.
아, 네.
어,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자, 디귿. 얘 음수래.
맞는 맞는 거 아니에요?
틀려요.
음수를 곱했어. 어, 그치, 틀렸지.
왜요?
방향이 바뀌어야지. 음수를 곱하면.
네.
네?
음수를 곱한다며.
아, 머리가 왜 이렇게 느리지, 나?
A가 B보다 큰데 음수를 곱했어.
네.
너무 느려.
그럼 바뀌어야지.
아, 와, 이제 머리에 질도 안 들어간다.
그지?
음, To the star.
돌려. 자, 이 번.
아이.
자, 부등식 푸시오. 자, 일 차 부등식이란 말 없어?
네.
어, 부등식 풀었어. 일단 다 넘겨.
A equals zero.
에이 x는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이렇게 돼. 그지? 어, 그럼 이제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
예. X A가
이게 영보다 클 때,
네.
어, 이게 영보다 작을 때, 그리고 어, 영일 때, 이렇게 세 개를 나눠서 해야지.
네. 같을 때. 예.
자, 영보다 크면은 이걸 나누지?
네.
나누면은 부등호 안 바뀐댔지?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부등호 바뀌지? 이렇게 되는 거고.
네.
얘는 일이야. 일이면 어떻게 돼?
영.
영.
영 곱하기 x는 영보다 작다 이렇게 되네. 성립해 안 해?
안 해요.
어, 해가 없다.
영.
어, 이렇게 되는 거야.
어.
알겠지?
아?
어, 일보다 크면 이렇게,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일이면 해가 없다.
음.
이렇게 풀면 돼. 자, 이제 이 번. 얘도 갖다 넘겨. 사 마이너스 a제곱 x 이 마이너스 a. 어, 이렇게 된대. 이거의 해가 뭐래? 해가 이렇게 나와 있네? 이렇게 돼야 된대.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될까? 이거 부등호가 지금?
바뀌어야 해요.
바뀌어요. 음,
바뀌어야 돼, 그지? 바뀌어야 되려면, 바뀌려면 얘가 어떻게 돼야 돼?
음수가
음,
그지?
음수.
음수여야 돼. 이 사 마이너스 a제곱 이 자식은 음수여야 되고, 얘로 나누잖아. 나눠가지고 나누면은 이 더하기 a분의 일 이렇게 되지?
네.
예?
음. 이거 나누면 얘가 이 더하기 a, 이 빼기 a가 약분해가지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예.
네.
그러면 이제 이게 마이너스 일인 거지?
네.
어. 그러면 이제 a가 마이너스 삼인 거지?
A가
음.
어.
네.
이렇게 하면 돼.
오, すごい.
이해돼?
스보이?
음.
이러네.
네?
오, 근데 어떻게 하신 거예요? 마법 부리신 거예요?
뭐 어디?
대박이다.
뭔 소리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어, 어, 어.
알기, 알지?
X로 묶은 거예요?
약간 그런 느낌?
어, x로 묶은 거야 이거 넘겨서.
근데 a분의 일은 마이너스 삼이 되는 거 아니에요?
음,
어디?
a분의 일이 뭐가
음, 약간 그런 느낌.
아니 얘가 마이너스 삼이면 되잖아.
뭐가 막 왜 또 안 써지지?
근데 왜 저기 영보다 갑자기 작다가 돼요? 사 마이너스
작아야 부등호가 반대로 바뀌지.
음, 음,
너 바꾸려고 한 거예요?
어.
음, 오케이.
그 얘로 나누, 얘로 나누잖아. 그래 x 남, x만 남잖아. 근데 부등호가 바뀌어 있잖아 지금.
네.
바뀌려면 얘가 마이너스, 얘가 마이너스여야지.
와카타, 와카.
일
어. 그래서 나누면 이제 이렇게 되잖아.
뭘로 나 사 마이너스 a 제곱.
얘로, 얘로.
삼 마이너스 a제곱을 이 마이너스 a로 나눈 거예요?
어, 양, 여기다 여기 둘 다 나눈 거야. 그럼 여기 약분되고 여기도 이렇게 나눈 거야.
어떻게 나눠요?
사, 사 마이너스 a제곱이 이 더하기 a, 이 빼기 a잖아. 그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잖아. 나누면. 이게 약분이 되는 거야.
아, 뭐야.
어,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아, 어려워, 어렵네요.
이렇게? 어, 어려워?
아까? 어.
특강, 특강에서도 유리식 했거든? 여기 이런 거 나오고.
저 대충 봤거든요, 특강에서. 뭐라는지 모르겠어요.
봤어?
유리지.
조금 조금씩 봤어요. 그냥 뭐 하나.
조유리?
어, 그냥 뭐 하나 보면 모르지, 당연히. 자세히 봐야지. <laughs>
그거 봤어요. 채연아 이렇게 손 이렇게 위로 올리고. 보여요?
아, 가장 최근 거네?
보여요? 맞아요.
어. 자, 이해됐지? 넘어간다.
선생님 잠시만 일 번 한 번만 다시 설명해 주세요.
일 번? 이거?
네.
여기까지 이해됐어?
그러니까 또 저것도 X로 묶은 거잖아요, 그럼 결국에.
그치, 그치.
네.
어, 그 다음에 이제 얘가 이제 영보다 큰지, 영보다 작은지, 영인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고.
아,
크면은 나누면 부등 안 바뀌니까 그대로 이렇게.
답이 세 개 나오는 거예요?
세 가지 경우로. 세 개가 아니고 세 가지 경우.
아, 그 경우로 푸는 거예요?
그렇지. 어, A가 일보다 크면 답은 이렇게 되는 거고, 일보다 작으면 이렇게 되는 거고, 일이면 이렇게 되는 거고.
아,
답이 세 개가 아니고 A 조건에 따라 어, 답이 다르다 이거지.
네.
자, 이제 넘어서 연립 일 차 부등식. 원래 이게 예전에는 중이 때 배웠어. 근데 교육과정이 바뀌면서 고일 과정으로 바뀌었어.
좋은 거예요?
와우, すごい.
그러니까 그만큼 어렵지 않다 이거야. 예전에는 중이만 돼도 다 이해했던 그런 파트다 이거지. 그러니까 너네는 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못 이해하면 중이도 안 됨.
고딩이잖아.
못 이해하면은 중학교 이 학년 수준도 못 한다는 거예요?
옛날 중이.
아니, 못하다는 게 아니라 더 이해하기 쉽다 이거지. 중이 때도 다 대부분 이해했으니까. 고딩이면 더 쉽지 않겠어, 이해하기?
머리 안 돌아가요.
돌아가면 죽어. 자, 연립 일 차 부등식.
심해.
어, 그래 연립하는 거야, 부등식끼리. 그게 연립, 연립 부등식이야. 그리고 이제 일 차 부등식끼리 연립한 거야, 연립 일 차 부등식. 알겠지? 뭐 이런 건 뭐 필요 없고. 푸는 거? 어, 그냥 푸는 거 보면 돼. 자, 이렇게 나와 있대. X가 이거보다 얘를 보자. 얘가 있대. 이걸 풀으래. 음, 그러면은 위에 거 풀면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이렇게 나오지?
네.
어, 밑에 거 풀면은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지?
마이너스 일. 네.
이제 이걸 연립하라는 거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수직선 우리 그릴 수 있지.
네.
어, 부등식 해 그 그려봤잖아, 중딩 때.
네.
크다. 오른쪽으로 가야지.
네.
왼쪽 가면 안 돼. 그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다. 마이너스 일은 여기 더 오른쪽에 있지?
왼쪽으로.
어, 왼쪽으로 가야지, 여기 이렇게.
네.
연립한다는 거는 둘이 겹치는 걸 찾는 거야.
만난다.
마이너스 이랑 일, 마이너스 일.
아이 마이너스 이랑 일이 아니고 범위로 나와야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보다
아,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일보다
아 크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 이렇게 나와야지.
아.
이제 뭐 x가 뭐 정수란 조건이 없잖아. 그지? 어, 이렇게 나와야 돼. 이해돼? 겹치는 걸 찾는 거야. 겹치는 거. 연립한다는 건 둘 다 만족하는 걸 찾는 거야. 둘 다 만족하는 거. 겹치는 거 찾으면 돼. 세인이 알겠어?
네.
어, 겹치는 걸. 이렇게 되면 여기고, 이렇게 되면 여기고, 이렇게 되면 어, 여기고.
네. 여기고.
<laughs> 알겠지? 어, 이렇게 된다고. 자, 그리고 이거 A는 B는 C 이렇게 되면은 이거 따로 이거 따로 써서 풀면 돼. 그 예전에 연립방정식 이런 거 봤을 거야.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했어? A는 B, A는 C, B는 C 중에 두 개 골라서 했지? 근데 부등식은 중에 고르면 안 돼.
네. 싹 다?
중에 아니 아니 싹 다 아니고 중에 고르면 안 되고 무조건 이거 두 개만 해야 돼.
에이씨는, 에이씨는 왜요?
A, C는 안 된, 하면 안 된다고.
왜요?
왜요?
저스트?
그러면 이제 A, C, A, C 이렇게 하잖아. 그러면은 이걸 만족 못하는 게 나올 수도 있어.
아,
셋 다 하면 뭐가 문제가 생겨요?
아, 셋 다 하는 게 아니고 셋 다 해도 되는데 이거 두 개만 하면 된다고.
아, 굳이?
이거랑 이거를 해야 된다고.
음,
이렇게랑 이렇게를 해야 된다고. 이렇게 두 개 하면 안 된다고.
음, 뭔 말인지 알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응, 이렇게 해야 돼. 무조건.
네.
봐봐, 이거 봐봐. 이거. A, B, A, C, 뭐 A, C, B, C 이렇게 하지 말래잖아.
음, 않도록 주의합니다.
하지 말래. 무조건 이렇게 하래. A, B, B, C 이렇게 하래.
음, 음,
무조건. 자, 그럼 이제 이거를 풀어보자. 이걸 풀어보자. 그러면 이렇게랑 이렇게를 하는 거야. 그지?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는 거야.
음, 음.
그래서 이걸 푸는 거야 이제. 이제 그대로 똑같이 풀어 풀던 것처럼. 위에 거 풀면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밑에 거 풀면은 x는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육 아니에요?
아, 육이야? 아, 삼이네, 삼.
아니,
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왜 삼이에요? 아, 약분,
삼, 삼이니까.
이, 이 아니에요?
약분.
이?
삼 아니야? 아, 이네. 어. 삼 엑스니까. 어, 그럼 이렇게 되지.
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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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맞지?
에?
왜 아니야?
네, 맞, 맞죠.
마이너스 삼?
맞지 않아 이제?
네.
어. 마이너스 삼보다 크다.
아, 아 됐어요. 저, 저 지금 머리 안 돌아가서 그래요.
어, 됐어?
아, 네네네.
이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해 어떻게 돼?
여기 오른쪽.
여기네, 여기, 여기. 그지? 이게 되네.
음.
어, 이렇게 풀면 되는 거야. 알겠지?
아, 그렇게.
저기 중에 겹치는 걸로 풀면 되는 거예요.
그렇지.
그럼 만약에 만약에 여, 여, 이렇게 가면요.
겹치는 걸 구하는 거야. 이렇게? 그럼 영이지.
예, 그렇게 가면은 마이너스 삼보다 크고
음.
이보다 작거나 같다.
음, 그렇지. 그렇게 돼야지.
음.
그렇게 되면.
네.
알겠지?
네.
자, 이제 보충학습.
보충학습?
해가 특수한 연립부등식. 어, 이거는 이제 이거는 다음 시간에 한댔지?
이건 뭐야?
근데 일단 여기 개념은 알고 가는 게 좋으니까.
다시. 아, 이게 특수한 거구나.
어, 자, 이런 식으로 된대. A보다 작거나 같다, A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이제 수직선을 그려보면은, 그러니까 이거 숫자로 볼게. 너네 숫자 좋아하잖아. 어, 삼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럼 겹치는 게 어디야?
사.
딱 삼밖에 없지.
정가운데.
그럼 해는 x는 삼 이렇게 이것만 나오는 거야.
아, 그러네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자, 하나 더. 삼보다 작다, 삼보다 크다 이렇게 할게. 삼보다 작다, 삼보다 크다. 그럼 겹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없어요.
이때는 해가 없다.
해요.
어, 이때는 해가 없다. 어. 삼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 크다.
없어요.
어. 이거랑 이거 없어. 그렇지? 겹치는 게 없어.
네.
이해돼?
네.
어, 이렇게 하는 거야. 알겠지?
네.
음.
해가 삼 하나인 거예요.
어, 이거, 이거는 삼, 이거, 이거는 삼밖에, 어, 여기 있네? 신기하네. 이거는 삼밖에 없는 거야, 이거는.
아, 저렇게 똑같은 수가 저렇게 저렇게 돼 있으면
삼보다 작거나 같다, 삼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딱 겹치는 게 딱 삼밖에 없다.
그 삼보다 같다랑 삼보다 크, 아, 삼보다 작다랑 삼보다 크다랑 있으면요?
그러면은 겹치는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지. 그때 해가 없다.
아,
해요.
음.
X.
다 나와있지, 여기? 어.
음.
겹치는 거 없지? 해 없어. 있어?
<laughs> 저 뭐예요?
없어.
뭐예요, 저?
어, 있어?
없어요.
없어.
루트다, 루트.
있어?
없어요.
없어.
왜 없는 것만 보여주시지?
<laughs> 쉽지?
왜 그러는 거지?
응, 이거밖에 없어. 자, 연립부등식 푸시오. 자, 풀면 돼. 이제 여기 그냥 계산만 잘하면 돼. 자, 위에 거 풀면 x는 사보다 크다.
눈 뜨면 풀 되시겠네요.
여기도 풀면은 x는 일보다 크거나 같다. 그지? 어, 사 크다.
네.
X는 일
일 보다 크거나 같다. 어, 그러면 겹치는 게 어디야?
와.
저기.
여기지, 여기.
아, 거기구나.
어, 그럼 답은 이거 이렇게 되는 거야. 오케이?
네.
네.
음. 자, 여기도
근데 저 X는 왜 일보다 크거나 같다예요? 저 푸신 거예요, 쌤이 암산으로?
어.
왜 암산이 안 되지?
맞지? 틀렸어?
모르겠어요.
아니요, 맞아요.
머리가 진짜
아니요, 맞아, 맞아요.
어.
It's right.
맞네. 어, 자, 여기 풀어 이렇게. 어. X 플러스 삼은 이엑스 이렇게 되잖아. 그럼 x는 삼보다 크다 이렇게 되고, 자, 여기도
삼보다
응?
풀어. 어. 그래서 넘기면 삼 엑스 넘어가면 십삼 이렇게 되지?
십이, 어? 아, 아 십삼?
어, 삼분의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네, 그지?
네.
네.
자, 이제 그려봐 수직선을. 삼보다 크다.
삼보다 크다.
삼분의 십사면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오른쪽.
어, 여기 있어, 그지? 앞이 어디요?
<laughs> 거기요.
여기 있어?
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지. 그럼 겹치는 데가 여기네.
예.
어, 그러면은 삼보다 크고 삼분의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네.
삼보다 크고 삼분의 십삼보다 작거나 같다. 예.
알겠지? 어, 이렇게 하면 돼.
예이. 야.
자, 이제 사 번.
잉. 십이 번.
어.
응.
자, 자, 어떻게 하랬어?
풀어요.
아, 두 개씩.
아, A A B B C.
그지? A, B, B, C 이렇게 하랬지?
네.
음, 이거랑 어, 이제 너네 숙달 되면은 이제 이건 또 쓰지 마. 귀찮으니까.
예.
어, 하고 이제 풀어.
안 쓰고 그럼 어떻게 풀어요?
X는
암산이요?
아니 그냥 여기 이거 두 개 한 거 바로 쓰고 두 개 한 거 바로 쓰고 하면 되잖아.
아.
그러니까 또 이렇게 식을 또 안 써도 된다고. 이렇게 되고 여기는 이엑스
엑스 사, 아, 엑스 이. 이보다 작거나 크, 같다. 크거나 같다요.
삼 아니야?
삼.
삼이에요?
어, 작거나 같다.
삼이네. 아, 나 진짜 머리가 왜 이래.
그지? 이거지? 맞지? 어, 이제 그려.
How do you love somebody?
크다. 삼 여기 있지? 작거나 같다. 그럼 이제 겹치면 돼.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어, 마이너스 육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겠네. 이렇게.
오, 배 아파.
자, 이거, 어, 이거 하면 끝나야지.
배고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둘, 어, 이렇게 둘, 자, 이렇게 둘 풀어.
풀어주세요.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엑스. 이러면 이제 삼 엑스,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x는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나오고, 여기도 두 개 풀면 오 엑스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엑스, x 플러스 이, 삼 엑스, 이 엑스, 사.
이분의 일.
그럼 x는 이보다 작다 이렇게 나오네. 그지? 이제 그려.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다.
이쪽. 이보다 작다. 이쪽. 겹치는데 여기. 어, 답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보다 작다.
예.
이렇게 되겠네.
예.
어, 할 수 있겠지?
네.
어, 이렇게 하면 돼. 자, 해보자.
전, 전 다 풀고선 연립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 깨워줄까?
다 풀고서.
깨워줄 순 있어.
아닙니다.